솔, 솔. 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crested gecko들을 이제 생생하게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SF1, L2, EX, FH1 뭐 이렇게 이제 개체들마다 이제 코드가 딱딱 이제 내장이 돼 있어가지고, 내장이 아니라 이제 코드가 이제 붙어 있어가지고 이 친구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crested gecko가 4마리가 있습니다. 4마리 전부 다 암컷이고요. 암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합사 사육이 가능합니다. 일단은 영상으로 찍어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의 이제 뽐뿌를 제가 올려야 되기 때문에 분무를 다 해 두었고요. 일단 한 마리 한 마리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로 옆 사육장에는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암컷들 준성체로 SF2, SFD, WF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. M7, F57, F51. 이 친구는 수컷입니다. 수컷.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며칠 전에 1차 산란을 한 F57이네요. F57. 역시나 이제 2차 산란을 앞두고 있는 F51입니다. 이 친구가 산란을 하는 모습을 제가 유튜브로 영상을 찍어서 올린 적이 있죠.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세 가지 채식통이 있는데요. 먼저 왼쪽부터 이제 가장 저렴한 8만원 random morph고요. 그 옆에는 10만원 random morph, 그리고 12만원 random morph입니다. 8만원부터 까가지고 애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10만원짜리 애들입니다. 화려하죠? 그 다음에 이제 12만원짜리 random morph 중에서 저희 샵에서 가장 이제 비싼 친구들입니다. 보시면은 대부분이 full fin이고요. 이 중에서는 이제 tri도 상당히 진행된 개체들도 있고요. 뭐 크림, tangerine, 그 다음에 초코 다양합니다. 기본적으로 full fin은 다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지난 6월 7일이 바로 저희 더브리더스가 2주년이 된 날이었습니다. 뭐 이거저거 바쁘게 지내고 있다 보니까 스리슬쩍 그냥 지나쳐 버렸는데, 마침 우리 유튜브 구독자도 지금 4,000분이 넘었고, 이거 도저히 뭐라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감사의 의미로다가 오늘부터 목요일이죠. 오늘부터 일요일까지 매장 방문 구매 20% 할인 적용해드립니다. 여기 부천 상동에서 운영한 거는 이제 1년 3개월 정도 되었고, 그 전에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부천역 남부에 인도 없는, 그러니까 동네에 인도가 없어요. 차도밖에 없어. 거기서 조그만 원룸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제 샵다운 샵을 운영을 하고 있네요. 그 시절 생각해보면은 정말 재밌었습니다. 진짜로. 그때는 단독 수입도 못할 정도로 진짜 말 그대로 영세했었고요. 차근차근 뭐 지금도 살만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1,000만 원 이상씩은 수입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물론 뭐 빚이 어쨌든 이번 20% 할인 이벤트는 주말까지, 일요일까지 진행을 하고요. 우리 금요일 날 또 수입이 있는데 그것들도 이벤트가 적용됩니다. 뭐뭐 들어오는지는 블로그에서 확인 가능하고요. 어쨌든 2년이 넘었네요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